4. 이런, 완전히 옆길로 새버렸군요. 시간에서 출발해서는 조직된 종교 이야기로 끝을 맺었으니 말입니다. 그렇군. 하지만 신과 이야기를 나눈다는 게 본디 그렇다. 대화를 한정짓기가 힘들지. 3장에서 당신이 이야기한 논지들을 제가 요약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시간 말고는 어떤 시간도 없고 이 순간 말고는 어떤 순간도 없다. 시간은 연속체가 아니다. 그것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틀, 서로 위아래로 포개진 채 동시에 일어나거나 발생하는 순간들이나 사건들을 지닌 틀 속에 존재하는 상대성의 한 측면이다. 우리는 주로 잠자면서 시간, 무시간, 전시간의 이 영역 속에 있는 현실들 사이를 끊임없이 여행한다. 기시감은 우리가 이걸 알아차리는 한 가지 방식이다. 지금껏 우리가 존재하지 않았던 시간은 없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없을 것이다. 영원의 나이라는 개념은 사실은 시간 길이가 아니라 자각 수준과 관계가 있다. 어떤 죄악도 없다. 우리는 있는 그대로 완벽하다. 틀렸다는 건 상대 체험에 근거하여 정신이 설정한 개념이다. 앞으로 나아가면서 우리는 규칙들을 만들어낸다. 그것들을 우리의 지금 현실에 맞도록 바꿔가면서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우리가 진화하는 존재가 되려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래야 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 히틀러는 천국으로 갔다. 일어나는 모든 일, 모든 것이 신의 의지이다. 그 안에는 태풍과 회오리 바람과 지진들만이 아니라 히틀러도 들어간다. 깨달음의 비밀은 모든 사건들 뒤에 있는 목적을 아는 것이다. 죽고 난 후에 처벌 같은 건 없다. 귀결이란 건 절대계가 아닌 상대 체험에서만 존재한다. 인간의 신학은 존재하지도 않는 광기의 신을 설명하려는 인류의 제정신이 아닌 시도이다. 인간의 신학이 의미 있게 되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과연 아무 의미도 없는 신을 받아들이는가에 달려있다. 어떻습니까? 달리 요약할 게 있으십니까? 아주 훌륭하다. 됐습니다. 제게는 지금 산더미처럼 많은 질문거리들이 있으니까요. 예컨대 10번째와 11번째 진술은 좀 더 확실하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히틀러는 왜 천국에 갔습니까? 당신이 앞에서 이 점을 설명하려 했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저는 좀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건들 뒤에 있는 목적이란 게 무엇입니까? 또 더 위대한 목적이 히틀러나 다른 독재자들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겁니까?
먼저 목적으로 가보자. 모든 사건, 모든 체험들의 목적은 기회를 창조하는 데 있다. 사건과 체험들은 기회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것들을 악마의 작품이니 신이 내린 벌이니 하늘이 주신 상이니 혹은 그 중간에 어떤 것으로 판단하는 건 잘못이다. 그것들은 단순히 사건들이고 체험들이며 벌어진 일들일 뿐이다. 그것들의 의미를 부여한다는 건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 생각하고 행동하고 반응한다는 뜻이다. 사건과 체험들은 너 개인이나 너희 집단이 의식을 매개로 하여 너희에게 끌어온 기회들이다. 체험을 창조하는 것이 의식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가 지금 보여주는 것보다 더 높은 의식을 가진 존재이니 너희는 의식을 끌어올리면서 자신을 창조하고 체험하는 도구로 쓰려고 이런 기회들을 자신에게로 끌어온다. 너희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체험해야 한다는 것이 내 의지이기에 나는 너희가 그것을 위해 창조하라는 사건이나 체험이면 무엇이든 너희에게로 끌어가게 해준다. 이 우주 게임에는 다른 배우들도 수시로 너희에게 가담한다. 그 배역이 짧은 만남이든 주변 인물이든 한때의 팀원이든 오랫동안 내 상호작용자이든 친척과 가족이든 몹시 사랑하는 사람이든 인생길의 동반자이든 영혼들을 너희에게 끌어오는 건 너희 자신이고 너희를 그들에게 끌어가는 건 그들 자신이다. 그것은 양쪽의 선택과 바램들을 함께 표현하면서 공동으로 창조하는 체험이다. 누군가가 우연히 너희에게 오는 일은 없으며 우연의 일치 따위는 절대 없다. 어떤 일도 마구잡이로 일어나지 않으니 삶은 우연의 산물이 아니다. 너희는 너희의 목적을 위해 사람들을 끌어오듯이 사건들도 끌어온다. 행성 차원에서의 대규모 체험과 발전들은 집단의식의 결과이다. 그것들은 전체로서 집단이 선택하고 바란 결과가 전체로서 너희 집단에게 끌려온 것들이다. 너희 집단이란 게 무슨 뜻입니까? 집단 의식을 이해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지만 그럼에도 그것은 엄청나게 강력하여 자칫하면 자주 개인 의식을 압도하고 만다. 따라서 이 행성에서 겪은 너희의 사회적 인생 체험이 조화롭기를 바란다면 너희는 어디를 가든 어떤 일을 하든 언제나 집단 의식을 창조하려고 애써야 한다. 만일 네가 그 집단 의식으로 너 자신의 의식을 반영하지 못하는 집단에 속해 있는데 당분간은 그 집단 의식을 효과적으로 바꿀 수 없다면 그때는 그 집단을 떠나는 것이 현명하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 집단이 너를 이끌어갈 것이다. 그 집단은 네가 원하는 곳에 개의치 않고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갈 것이다. 만일 내 의식과 합치하는 의식을 가진 집단을 찾을 수 없다면 그때는 스스로 한 집단의 발단이 되도록 하라.
비슷한 의식을 가진 다른 사람들이 네게로 끌려올 것이니. 너희 행성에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변화들이 일어나게 하려면 개인과 소집단들이 대집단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마침내는 가장 큰 집단인 인류 전체에게 영향을 미치도록 해야 한다. 너희 세상과 그것이 처한 환경은 거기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결합된 전체 의식을 반영한다. 내 주위를 돌아보면 알겠지만 해야 할 일들이 무척 많다. 물론 지금 그대로의 세상에 내가 만족하지 않는다면 말이다. 하지만 놀랍게도 너희 행성의 대다수 사람들이 지금 그대로의 세상에 만족하고 있으니 세상이 바뀌지 않는 건 이 때문이다. 대다수 사람들이 동등함보다는 차별이 대우받는 세상, 불일치가 갈등과 전쟁으로 해결되는 세상에 만족하고 대다수 사람들이 가장 잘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 세상, 힘이 정의인 세상, 경쟁이 요구되는 세상, 이기는 것을 최고 선이라고 부르는 세상에 만족하고 있다. 그 체계가 패배자들까지 함께 양산해낸다 해도 하는 수 없다. 너희 자신이 그 패배자들 속에 끼이지 않는 한. 설령 그 모형이 나쁘다는 판결을 받은 탓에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과 패배자인 탓에 굶주리고 집 없이 지내야 하는 사람들과 강하지 못한 탓에 억압받고 착취당하는 사람들을 양산해낸다 하더라도 대다수 사람들은 지금 그대로의 세상에 만족하고 있다. 너희 행성의 대다수 사람들이 자신과 다른 건 나쁘다고 규정한다. 특히 종교의 차이는 용납되지 않으며 사회, 경제, 문화의 허다한 차이들 역시 그러하다. 하층 계급에 대한 착취는 이런 착취를 받기 전에 그 희생자들이 처했던 상태에 비하면 지금 그들이 얼마나 더 잘 살게 되었는가라는 상층 계급의 자화자찬식 선언으로 정당화되니, 이렇게 해서 상층 계급은 한 사람을 진실로 공평하게 만드는 문제는 단순히 끔찍한 상황을 쥐꼬리만큼 더 낫게 만들고 그 거래에서 추잡한 이윤을 취하는 데 있지 않고 사람들 전체를 어떻게 대접해야 하는가에 있음을 무시할 수 있다. 너희 행성의 대다수 사람들이 누군가가 현재 굴러가는 것과 다른 종류의 체제를 제안하기라도 하면 그것을 비웃는다. 경쟁하고 죽이고 승리자가 전리품을 갖는 따위의 행위들이 자신들의 문명을 위대하게 만들어준다고 주장하면서 그들은 심지어 그 외에 다른 어떤 자연스러운 길도 있을 수 없다고 여긴다. 즉, 이런 식으로 처신하는 건 인간의 천성이니 다른 식으로 행동한다면 인간을 성공으로 몰아가는 내면의 힘을 죽이라고 여기는 것이다.
아무도 무엇에서 성공하려는지 묻는 사람은 없다. 진실로 계몽된 존재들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너희 행성에 사는 대다수 사람들이 이런 철학을 믿고 있다. 그리고 이 때문에 대다수 사람들이 고통받는 대중과 소수에 대한 억압, 하층 계급의 분노, 자신이나 자신의 직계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생존 욕구에 무심하다. 대다수 사람들이 오직 자기 삶의 질을 높이는 데만 열중하고 있기에 자신들이 지구를, 자신들에게 생명을 준 바로 그 행성을 파괴하고 있음을 알지 못한다. 놀랍게도 그들은 단기간의 이익이 장기간의 손실을 만들어낼 수 있고 실상 지금 이 순간에도 만들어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러하리란 사실을 관찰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멀리 보지 못한다. 대다수 사람들이 공동선이라든가 세계 일국주의라든가 모든 창조물과의 분리가 아니라 그것과의 통일로서 존재하는 신이라든가 하는 개념을 가진 집단의식을 두려워한다. 통일로 이끌어가는 모든 것에 대한 이 같은 공포와 분리시키는 모든 것에 대한 너희 행성의 예찬이 바로 분열과 부조화와 불일치를 만들어내는 원인이다. 그럼에도 너희는 자신의 체험에서 배울 능력조차 없는 듯 그런 행동들을 계속함으로써 계속 같은 결과들을 빚어낸다. 고통이 계속 용납되는 건 너희가 남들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체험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분리는 무관심과 그릇된 우월감을 기르지만 통일은 자비와 참된 평등을 낳기 마련이니 너희 행성에서 일어나고 있고 지난 3000년 동안 반복해서 일어났던 사건들은 내가 앞서 말했듯이 너희 집단, 너희 행성의 전체 집단이 지닌 집단 의식의 반영이다. 그것은 의식 수준은 미개하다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릴 것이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은 본래 질문에서 뒷걸음친 것 같은데요. 전혀 그렇지 않다. 너는 히틀러에 대해서 물었다. 너희가 히틀러 체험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 바로 그 집단의식 덕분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히틀러가 한 집단, 이 경우에는 그의 국민들을 조종했던 건 그 교활하면서도 능수능란한 수사 덕분이었노라고 말하고 싶어하지만 이것은 편리하게도 그 모든 비난을 히틀러의 발밑에만 던지는 격이다. 대다수 사람들이 원하는 바로 그 위치에. 하지만 몇백만 명의 협력과 지지와 자발적인 복종이 없었더라면 히틀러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 스스로 게르만인이라고 부르는 그 2차 집단은 당연히 유태인 학살에 엄청난 무게의 책임을 느껴야 한다.
마찬가지로 소위 인류라는 더 큰 집단 역시 어느 정도 그렇게 해야 한다. 설령 그들이 다른 일을 전혀 하지 않았다 쳐도. 그들은 가장 차가운 마음을 가진 고립주의자들조차 더 이상 무시해버릴 수 없을 만큼 독일에서의 고통이 광범하게 확산될 때까지도 그것을 무심하고 냉담하게 내버려 두었기 때문이다. 너희도 알다시피 나치 운동 성장의 비옥한 토양이 되었던 건 패거리 의식이다. 히틀러는 그 순간을 포착한 것이지 그가 그 순간을 창조한 건 아니다. 이것의 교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계속해서 분리와 우월성에 대해 떠들어대는 집단의식은 대중이 동정을 잃게 만드니 동정을 잃게 되면 그 다음엔 당연히 양심을 잃기 마련이다. 완고한 민족주의의 뿌리를 둔 패거리 개념은 남들의 공경은 무시하면서도 자기네 공경에 대해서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책임지게 만든다. 그렇게 해서 복수와 교정과 전쟁을 정당화하는 것이다. 아우슈비츠는 유대인 문제에 대한 나치식 해결책, 즉 그것을 교정하려는 시도였다. 히틀러 체험의 끔찍함은 그가 인류에게 그런 짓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아니라 인류가 그에게 그렇게 하도록 용납했다는 사실에 있고, 그 체험의 경악스러움은 히틀러가 나섰다는 사실만이 아니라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섰다는 사실에도 있으며, 그 체험의 부끄러움은 히틀러가 몇백만의 유태인을 죽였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히틀러가 제지당하기 전에 몇백만의 유태인들이 죽어야 했다는 사실에도 있다. 그리하여 히틀러 체험의 목적은 인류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데 있었다. 역사를 통틀어 너희는 주목할 만한 선생들을 모셔왔으니 그들 모두는 참된 자신을 기억하게 해주는 특별한 기회들을 너희에게 제공했다. 이 선생들은 너희에게 인간 잠재력의 최고치와 최저치를 보여주었다. 그들은 생생하고 숨막히는 예들을 통해 인간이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일 수 있는지, 그런 체험을 겪으면서 인간이 갈 수 있는 곳이 어디인지, 기존 의식 상태대로라면 너희 중 다수가 갈 수 있고 가게 될 곳이 어디인지 보여주었다. 잊지 마라. 의식만이 전부이고 너희의 체험을 창조하는 건 의식이다. 집단의식은 워낙 강력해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결과를 빚을 수도 있고 말로 표현될 수 없을 만큼 추한 결과를 빚을 수도 있다. 선택은 언제나 너희 것이다. 만일 내가 너희 집단의 의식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바꾸려고 노력하라. 남들의 의식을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너 자신이 본보기가 되는 것이다. 만일 내 본보기로 충분하지 않다면 너 자신의 집단을 형성하라. 너 자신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체험하기를 원하는 의식의 발단이 되어라.
네가 그렇게 할 때 그들은 그런 의식을 체험하리니 그것은 너와 더불어 시작된다. 모든 것이, 모든 일이. 너는 세상을 바꾸길 원하느냐? 그렇다면 먼저 너 자신의 세계 속에 있는 것들을 바꾸어라. 히틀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금쪽 같은 기회를 너희에게 주었다. 히틀러 체험은 그리스도 체험처럼 그것이 너희 자신에 대해 어떤 의미와 진리를 너희에게 드러내는가라는 면에서 심오하다. 하지만 히틀러든 징기스칸이든 하레 크리슈나든 아틸라 훈이든 예수 그리스도의 경우든 이 같은 사회적 자각은 그들에 대한 너희의 기억이 살아있을 때만 살아있을 것이다. 유태인들이 대학살 기념비를 세우고 너희에게 그것을 절대 잊지 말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너희들 누구에게나 히틀러가 약간씩은 있기 때문이고 그것은 오직 정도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아우슈비츠에서든 운딘이든 한 민족을 지워버리는 것은 한 사람을 지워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히틀러를 우리에게 보내신 겁니까? 우리에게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끔찍함, 인간이 내려갈 수 있는 최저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는 교훈을 주시려고요? 내가 히틀러를 너희에게 보낸 것이 아니다. 히틀러는 너희가 창조했다. 그는 너희의 패거리 의식 속에서 나타났고 그것이 없었다면 그는 존재하지 못했을 것이다. 바로 이것이 그 체험의 교훈이다. 히틀러 체험을 창조한 것은 우리 대 그들, 우리와 그들이라는 분리와 차별과 우월의식이다. 그리스도 체험을 창조한 것은 내 것, 내 것이 아니라 우리 것이라는 신성한 형제애와 통일과 하나됨의 의식이다. 고통이 너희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 것이기도 할 때, 기쁨이 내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 것이기도 할 때, 그리하여 삶의 체험 전체가 우리 것이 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삶의 체험 전체는 진실로 말 그대로 온전한 삶의 체험이 된다. 왜 히틀러는 천국에 갔습니까? 히틀러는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히틀러는 그냥 그가 했던 일을 했을 뿐이다. 꽤 여러 해 동안 몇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가 옳다고 생각했다는 걸 다시 상기해보라. 그러할 때 어찌 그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었겠느냐? 내가 미친 사상을 퍼뜨렸는데 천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내게 동조했다고 치자. 그러면 너는 자신이 그렇게 미쳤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세상은 마침내 히틀러가 잘못했다고 결정했다. 말하자면 세상 사람들은 히틀러 체험과 관련해서 자신들이 누구이고 자신들이 어떤 존재가 되려는지에 대해 새로운 평가를 내린 것이다.
기준자를 지켜든 건 그였다. 그는 우리가 우리의 자아상을 재고 한정할 수 있도록 매개 변수, 경계선을 설정했다. 그리스도 역시 같은 일을 했다. 그 스펙트럼의 다른 쪽 끝에서 또 다른 그리스도들이 있었고 또 다른 히틀러들이 있었으며 앞으로도 또 있을 것이다. 그러니 항상 경계하라. 내가 사람들 사이를 걸어 다닐 때조차 높은 의식을 가진 사람과 낮은 의식을 가진 사람 양쪽 다가 너희 사이를 걷고 있으니 자, 너는 어떤 의식과 사귀려느냐? 저는 아직도 어떻게 히틀러가 천국에 갈 수 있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는 어떻게 해서 자신이 한 일로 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첫째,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임을 이해하고 공포가 아니라 기쁨임을 이해하라. 그것은 막내림이 아니라 막 올림이다. 너희 삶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삶이 끝나는 순간일 것이다. 그것은 삶이 끝나지 않고 계속 진행되기 때문이다. 너무나 장대하고 평화와 지혜와 기쁨이 너무나 가득하여 설명하기 어렵고 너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방식으로. 그러므로 너희가 이해해야 할 첫 번째 것은 내가 이미 앞에서 설명했듯이 히틀러는 누구에게도 해를 입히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는 고통을 입힌 것이 아니라 고통을 끝냈다. 인생은 고해다. 고 말한 사람은 부처였다. 부처는 옳았다. 하지만 제가 그 사실을 받아들인다 해도 히틀러는 자신이 실제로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건 몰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나쁜 일을 한다고 여겼다고요. 아니다. 그는 자신이 나쁜 일을 한다고 여기지 않았다. 실제로 그는 자기 국민들을 돕고 있다고 생각했다. 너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 점이다. 각자의 세상형에서 보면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만일 내가 히틀러는 미친 행동을 했고 자신이 미쳤다는 걸 줄곧 알고 있었던 걸로 여긴다면 너는 인간 체험이 얼마나 복잡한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셈이다. 히틀러는 자기 국민을 위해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했다. 그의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했다. 그 사건의 광기는 바로 여기에 있다. 그 나라 국민들 대다수가 그에게 동조했다는데. 너희는 히틀러가 잘못했다고 선언했다. 좋다. 이렇게 해서 너희는 자신을 규정하게 되었고 자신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으니 좋다. 하지만 너희에게 이런 걸 보여주었다고 해서 히틀러를 비난하지는 마라. 누군가는 해야 했던 일이다. 너희는 뜨거움 없이 차가움을 알 수 없고 아래 없이 위를 알 수 없으며 오른쪽 없이 왼쪽을 알 수 없다. 이 사람을 비난하고 저 사람은 축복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다.
수십 세기 동안 사람들은 아담과 이브를 비난해왔다. 그들은 원죄를 저질렀다는 비난을 들어왔다. 하지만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것은 원축복이었다. 선악의 지식을 함께한 이 사건이 없었다면 너희는 그 두 가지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모르지 않았겠는가? 실제로 소위 아담의 타락 이전에는 이 두 가지 가능성은 존재하지 않았다. 어떤 악도 없었다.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이 영원한 완벽한 상태로 존재했다. 그것은 말 그대로 낙원이었다. 하지만 너희는 그것이 낙원임을 알지 못했고 그것을 완벽으로 체험할 수 없었다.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자, 이래도 너희는 아담과 이브를 비난하겠느냐? 아니면 그들에게 감사하겠느냐? 그리고 말해봐라. 히틀러를 내가 어찌 대해야 하겠느냐? 내가 이르노니 신의 사랑과 신의 자비와 신의 지혜와 신의 용서와 신의 의도와 신의 목적은 가장 극악한 범죄와 가장 극악한 범죄자들까지 포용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크다. 내가 이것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중요치 않다. 너는 이제 막 자신이 무엇을 찾으러 이곳에 왔는지 배웠다.